집이 엉망이다. 청소를 해야겠다. 매일같이 벗어놓은 허물들을 정리하고 물 대신 먹던 맥주병도 치우고 두 달간 모아놓은 재활용 쓰레기도 치운다. 모아모아 하우스에 갖다 버린다. 열심히 쓸고 빡빡 닦고 이제 좀 사람 사는 데 같다. 오늘 이렇게 열심히 청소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. 여자친구가 오는 날이다. 오랜만에 나들이를 가기로 했다. 맛있는 음식이 즐비하고 볼거리가 잔뜩 있고 만화에 나올 법한 고기도 있는 도깨비 야시장에 왔다.
뭐 먹을 거예요? 줄이 제일 긴 멘보샤 줄에 섰는데 왜 멘보샤가 그렇게 먹고 싶었죠?
이연복 셰프 때문에?
왜 안 되지? 여기 인터넷이 느려.
사람이 많아.
감사합니다. 먹어봅시다. 난 케찹.
와.
엄청 바삭한데 엄청 부드럽네.
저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? 롯데리아 새우버거.
다음은 뭐 먹을 거예요?
그냥 나한테 대하는 것처럼 양파하면 고기.
고기 앞에서 진지해지는 모습. 표정은 세상 천국이다.
콩줄기 맛있어.
여기는 연탄불이 있고 맛있는 고기가 있는 맛집이다. 집 근처가 제일 맛있다.